측근들의 비리 의혹에 대해 검찰이 잇따라 무혐의 처분을 내리자 김기현 전 시장이 당시 경찰 수사가 공작으로 드러났다며 검찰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은 검찰 수사 대신 특검을 통해서 김기현 전 시장 측근들의 의리, 비리 의혹을 밝혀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박중관 기자가 심층 보도합니다.
검찰은 김기현 전 시장의 비서실장이 아파트 공사 현장 레미콘 납품 과정에 외압을 행사했다는 혐의에 대해 지난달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아파트 사업에 부당하게 개입했다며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김기현 전 시장의 동생에 대해서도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측근들의 잇따라 무혐의 처분에 김기현 전 시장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직전에 경찰이 터뜨린 측근 관련 의혹으로 자신이 낙선했다며 당시 수사 책임자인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민주주의의 생명과도 같은 선거의 공정성을 철저히 유린한 황운하 권력형 공작수사 게이트 진상을 검찰이 철저히 수사하여 조속히 밝혀주실 것을.
이에 대해 황운하 현 대전경찰청장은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당시 검찰의 방해로 쪼개기 후원을 비롯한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며 김 전 시장과 주변 인물들의 비리 의혹을 원점에서 재수사해야 한다고 맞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고래고기 환부 사건 수사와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한 강성 입장 등을 이유로 검찰의 보복 수사가 있을 수도 있다며 검찰 수사 대신 한국당이 주장하는 특검을 통해 밝히자고 덧붙였습니다.
당시 토착 비리 관련 수사를 원점에서 재수사하고 또 경찰 수사가 정말 편파 수사였는지 검찰의 불기소 처분이 정말 정당했는지 검찰의 수사 방해는 없었는지 등을 좀 밝혔으면 좋겠고요.
한편 울산 지검은 자유한국당 중앙당과 울산시당 그리고 박기성 전 울산시장 비서실장이 직권남용과 피의사실 공표 혐의 등으로 황운하 청장을 고소 고발한 세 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황운하 청장이 주도한 김기현 전 시장의 측근 수사가 검찰의 잇따른 무혐의 처분으로 검경 갈등은 물론 야당의 공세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